자, 우리 그리스도의 역사에 대해서 그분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그분은 창조 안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요. 또 그분의 중요한 역사 중에 하나는 그분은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십니다. 성육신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을 사람 안으로 이끌고 결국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되게 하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은 이 땅에서 30년 동안 인생을 사셨습니다. 또 3년 반 동안 사역하셨죠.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서 인생을 사셨을 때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사역이야 공식적인 사역이니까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말씀을 나누겠지만 그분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그분의 생활에 대해서 어제 이런 말씀을 한번 읽어봤어요. 어제 우리가 빌립보서 2장 7절과 8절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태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기를 비워, 그분 하나님의 본체시고 하나님 자신이셨는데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래서 사람과 함께했다. 그 뒤에 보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셨다. 그분의 생활의 모습을 보면 그분은 낮은 생활을 이렇게 의도적으로, 의도는 아니면 낮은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런 생활이 그분에게 그냥 조성되는 거죠. 늘 이렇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항상 높아지고 잘 되고 인정받는 그런 스타일로 인생을 살죠. 근데 그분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분은 그냥 낮은 종의 형체, 또 이렇게 그러한 모습으로 그냥, 아까 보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자기를 낮추셨다. 그분의 어떠한 삶의 목적은 자기를 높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한 그러한 모습을 준비하는 그러한 삶이었다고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아주 항상 낮은 위치에서, 그래서 그분은 낮은 자들의 마음, 상한 자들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사셨으니까. 그리고 그분은 목수 일을 했다 보통 말을 합니다. 목수의 아들, 아주 섬세하고 인내가 필요한, 그분은 인생을 그러한 모습을 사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분은 사실 그 생활 30년이란 가족들과도 함께 생활을 했을 것이고 가까운 사람들과도 함께 생활을 했을 때 그분은 그때 무엇을 했을까?
사실 그분의 주된 그 사역, 궁극적인 사역을 행하기 전까지는 그분은 이 땅에서의 모든 생활은 하나님을 이렇게 나타내는 그러한 생활의 핵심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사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영이시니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오늘 말씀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독생하다 아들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그러니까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를 나타냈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나타냈다. 하나님을 나타냈다. 표현했다. 여기 보니까 그냥 나타냈다는 것은 이렇게 어떤 말로 선포했다는 뜻입니다. 자, 사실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가? 사실 우리 하나님은 요한복음 보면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 태초의 말씀. 곧 그 말씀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말씀이신데 말씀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씀으로 설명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설명되신 거예요. 설명. 그래서 그분은 말씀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설명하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분은 요한복음에 보면 그분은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다. 생명. 그러니까 하나님을 설명할 때 그분은 말씀이셨고 그분은 생명이셨어요. 생명. 생명은 뭐예요? 우리가 그 생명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생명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얻을 수 있는 하나님. 또 그분은 빛이라고도 말하죠. 요한복음 몇 가지 단어가 나와요. 빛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를, 어떤 하나님, 우리를 비추시는 하나님. 또 그분은 은혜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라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하나님을 누릴 때 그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누려지는 하나님이고, 또 진리, 실제, 그분은 진짜 하나님, 실제가 있는 하나님이에요. 말로만 하나님이 아니라. 그래서 이 우리 주님은 바로 하나님을 나타낼 때 그분을 말씀으로, 생명으로, 그 생활 속에서 또 말씀으로, 또 생명으로, 빛으로, 은혜와 실제로 하나님을 나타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계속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계속 깨닫고 그 설명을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생명을 또 우리가 계속 받아들이고, 우리 안에 그 빛비침을 사모하고, 우리 하나님을 누리고, 우리가 그런 생활을 생활 속에서 일반적으로 한다면 남들은 우리에게서 무엇인가를 볼 거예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무엇인가 아주 독특하고 특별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표현하는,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생활도 막 그렇게 할 수 있다. 우리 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보다 우리들도 우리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말씀으로, 생명으로, 뭐 빛과 은혜로, 실제 진리로 충만하고 그런 하나님을 내적으로 체험하고 있으면 남들은 우리가 저 사람은 이렇게 그렇게 조금 다르다 이렇게 표현. 그러니까 그분 어떻게 보면 그게 하나님이 나타내지는 거예요. 그분은 그냥 삶을 그렇게 사셨습니다. 다른 거에 관심이 있지 않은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어차피 하나님 말씀으로 더 충만하고 그 생명을 더 많이 받아들이고 빛비침을 사모하고 그분을 계속 내적으로 누리고, 그러면 우리는 실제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바로 우리들도 그 하나님의 보여짐, 남들한테 느껴지는, 우리가 일부러 보여주려는 게 아니라 남들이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예수님의 그 하나님을 선포하는 그러한 모습이다. 그래서 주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았기 때문에 그분이 사역을 공식적으로 시작할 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가장할 필요가 없었어요. 우리는 종종 어떤 일을 할 때 그냥 뭐 가장할 수 있죠. 내 실제 모습 아닌데 그렇게 가. 근데 그분은 그러한 삶을 살았으니까 자연스럽게 뭐예요? 사역에 하나님을 나타내고 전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그러한 30년 동안 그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사역을 시작할 때도 그 사역은 실제였어요. 뭐 거짓이 아니고 어떤 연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 연기를 하면서 살죠. 신앙생활도 어떤 사람들은 연기합니다. 뭐 집에서는 안 그런데 교회에서는 아주 이렇게 영적인 것처럼 또 이렇게 기도 많이 하는 사람도 연기하죠, 연기. 근데 그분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 하나님을 이렇게 나타내신 그런 삶을 그분이 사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냥 그분은 사역을 하실 때, 그분의 사역을 하실 때 핵심적인 부분, 그분은 진짜 하나님을 진짜 이렇게 나타냈죠. 증거했어요. 그 예수님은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뭐 엘로힘, 뭐 엘샤다이, 아도나이, 뭐 야에, 라파. 근데 가장 중요한 이름은, 신약에서 계시된 가장 중요한 이름은 아버지란 이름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 중에서 우리가 그냥 우리는 쉽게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최고의 이름은 뭐예요? 아버지입니다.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 우리는 그의 아들 자녀죠. 그 아버지는 우리에게 뭘 주신 거예요? 생명을 주신 거예요. 아버지만이, 우리는 아무나 아버지라고 안 불러요. 나에게 진짜 생명을 주신 분을 아버지라 그러지. 모든 남자가 다 아버지가 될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에게 진짜 영원한 생명을 준 아버지. 그래서 그분은 아버지의 이름을 늘 말했어요. 아버지를 나타냈어요. 그분은 이 땅에 오셨지만 자기를 드러내지 않았어요. 뭐 그분도 자신의 어떠한 뭐 인격과 자기의 사람으로 오셨으니까. 근데 그분은 항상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습니다. 그분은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아버지가 보내서 왔다. 나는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 항상 나는 아버지의 영광을 구한다. 항상 우리 주님은 난 내 뜻을, 내 영광을 찾지 않는다. 나는 오직 아버지께로 왔고 나는 모든 일을 아버지 이름으로 하고 아버지를 위해서 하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아버지의 영광을 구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그분은 진짜 아버지 하나님을 나타냈어요. 그분의 삶 자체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항상 내 뜻으로 내 뜻을 행하러 온 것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란다. 난 내 영광을 구하지 않고 아버지의 영광을 구한다. 그래서 그분의 모든 인생과 그분의 모든 사역은 아버지를 나타낸 삶. 우리의 신앙생활도 사실 누구? 바로 우리의 아버지, 바로 우리의 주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생활이 돼야 된다. 그분은 그러한 삶을 뭐 세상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도 말했지만 높아지고 잘 살고 이런데 그런 인생은 그런데 목적이 있지 않아요. 진짜 영원한 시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은 아버지를 표현하는 삶, 아버지를 증거하는 삶. 그분은 그런 인생을 사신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자들한테 아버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 있죠. 뭐 사실 제자들은 3년만 동안 함께 했지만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영적인 이렇게 분별력이 많지 않죠. 영적인 눈이 계시가 아직까지 없었기 때문에 뭐 그 계시는 나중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때 깨달을 때 영적인 눈이 열려서 깨달아지지 보통 잘 모릅니다. 왜? 하나님을 아는 것은 계시적인 문제지 어떤 지식적인 이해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천지창조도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이 이렇게 만날래도요, 이게 만날 듯 안답니다. 사람이 갈 수 있잖아. 하나님이 오셔야지 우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신앙은 그런 거예요, 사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우리 참된 신앙인을 이해할 수 없어요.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아지지도 않고 믿어지지도 않죠. 왜? 그것은 계시의 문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는 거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요. 그냥 우리는 지금 만났으니까 더 하나님을 찾아가면 누릴 수 있죠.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스스로 하나님이 찾아오셔야지 우리가 하나님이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줄 믿습니다.
하루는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이 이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안다. 어? 나를 아는 자는 아버지를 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되게 알고 싶은데 나를 아는 자는 아버지를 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물어보죠. 그 아버지를 좀 우리에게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한번 읽어보면 14장 9절의 요한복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랴 하느냐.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오직 그 아들 안에서 보여지고 아들 안에서 나타나고 아들 안에서 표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들 그리스도를 만나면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난 거예요. 우리가 주 예수를 믿잖아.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한 겁니다. 우리 주님은 계속 그러죠. 나를 본 자는 바로 아버지를 보았다. 쟤들이 아직까지 그렇게 깨닫지 않은 거예요. 주님은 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누구를? 오직 아버지를 나타낸 거예요. 아버지를 보여주러 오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표현하시고 나타내시고 그분을 선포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은 바로 그 아버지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죠. 일부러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뭐 우리가 계속 우리 안에 있는 그 영을 따라 살면 언젠가 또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인 것이다. 그래서 그분은 이 땅에서 사실 때 항상 모든 것보다 아버지의 일에 관심이 있었어요. 아버지. 우리는 뭐 우리의 일에 관심이 있지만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아버지의 일을, 그분이 12살 때 부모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너무나 뭐 예루살렘의 그 유월절 축제 절기 때는 너무나 사람이 많고 복잡하고 또 다양한 사람들 많이 만나고 친구도 만나니까 막 재밌어. 그 부모가 그냥 다 이렇게 절기가 마치고 집에 내려가는 도중에 너무나 다른 사람과 뭐 대화와 즐거움 때문에 그런지 막 가다 보니까 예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laughs> 예수님이 없어. 그래서 어디 막 가다가 뭐 그런 부부도 별로 없겠지만 일단은 너무나 그래서 막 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걱정이 되는 거죠. 야, 어디 갔다. 그냥 그 아버지와 그 아들이 그 예수를 찾으려고 다시 예루살렘까지 다시 올라가요. 근데 예수님이 그 성전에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말을 하죠. 마리아가 말하죠. 아버지와 내가 얼마나 당신을 찾기 위해서, 우리 아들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느냐, 왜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주님이 대답을 아주 이렇게 하셔요. 누가복음 2장 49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니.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그분의 인성은 뭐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가 부모님이지만 그분의 신성 안의 모습은 진짜 하나님이 아버지죠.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걸 알지 못하느냐, 그 신성 안에서의 그 표현을 해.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항상 뭐예요? 아버지의 일에만 관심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은 그런 뜻입니다. 그럼 뭐 우리가 생각할 때, 아, 그럼 인생이 재미가 없지 않냐. 근데 재미있습니다. 그래도 실제로 이 시대도 재밌을 거고 다음 시대는 더 재밌을 거고 영원 시대는 영원히 재밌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여러분들 아시고 우리 주님의 그 인생의 모습이 진짜 아버지의 일에 관심이. 여러분들도 항상 이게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고 어떻게 영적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되고 사람이 살아나고 이런 데 관심이 있어요. 돈도 벌어야겠죠. 그래서 그건 부수적인 것이고 그가 주가 되면 안 되고 어쩐지 우리 지역 식구, 우리 교구가, 우리 기관과 부서가 하나님 안에서 더 잘 하나가 돼서 하나님 주님의 신부로 준비될까, 이런 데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씀을 더 충만할까, 이런 데 관심이 있어야 돼요. 아버지 일에 관심이 있는 우리 성도가 되면 뭐 여기 오신 분들은 대부분 그러시죠. 그럴 때 진정한 우리 인생의 의미와 목적도 발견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지나고 나면 다 알죠. 헛되고 헛되고 다 헛됩니다. 진짜 하나님 없이 갖고 소유하고 누렸던 것은 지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해봤지만 다 지나고 나서 뭐 인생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하나님 거 믿는 거, 하나님만 안 거 빼놓고는요, 나의 인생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헛되고 내가 그냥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된 것을 잡으러 살았구나. 뭐 여러분도 종종 부분적으로 느끼죠. 근데 그 인생을 전체를 느끼고 하나님의 일에 관심, 하나님을 아버지를 표현하는 일에 관심. 왜 주님은 그렇게 사니까 그분은 항상 자유함과 평강과 기쁨과 만족이 있으셨어요. 뭐 남들이 볼 때는 뭐 가난하다. 사실 가난이 누림입니다. 어떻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기본적으로는 주시고 거기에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은 이제 그분의 공생애 사역에 어떤 일을 하셨는가, 이것도 중요하죠. 아까는 그분의 인생이었고 이제 그분의 사역 안에서 그분은 첫 번째로 행하신 일은 복음을 전파하는 거였습니다. 그분의 공생의 첫 번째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그분께서 첫 번째 행하시는 사역의 핵심은 많은 일을 하셨지만 첫 번째 그분 복음을 전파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했다. 원래 복음이란 것은요, 아주 기쁜 소식. 사실 세상의 모든 사람은요, 죄와 사단으로 말미암아 다 묶여 있습니다. 다 눌려 있습니다. 다 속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진정한 행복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묶여 있고 눌려 있고 속박되니까 아주 우리가 뭐에 갇혀 있으면 답답하지 않습니까? 다 그런 자들에게 이제 풀어주려는 가장 좋은 소식이 무엇입니까? 묶여 있고 아까 속박당하고 눌려 있는 자들이 가장 좋은 소식은 거기서부터 뭐예요? 해방되는 거죠. 주님은 바로 그 아주 가장 죄 가운데 묶여 있는 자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고, 이제 너희가 그동안 죄와 사단과 모든 것으로부터 묶임에서 이제 해방됐다는, 바로 주님은 바로 그 우리에게 복음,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오신 줄 믿습니다. 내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역사, 창조하신 그리스도, 또 그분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또 그분이 이 땅에서 또 인생을 사신 주님의 모습을 보고 또 그분의 3년 반 동안의 공생애 사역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우리도 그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우리를 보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 안에 누군가가 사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나타내게 도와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